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푸우작가입니다. 오랜만에 소형 레코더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데이티의 삼십이 비트 핀마이크 레코더 피알투입니다. 오늘 영상의 사운드는 전부 피알투로 녹음하니까 수음질 체크하시고요. 요즘 무선 마이크들은 녹음 기능을 가진 녀석들이 많죠. 전에 소개했던 디오스를 비롯해서 디제이아이 마이크 투나 홀리랜드 라크맥스도 자체 녹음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마이크가 작은 레코더가 되는 거죠. 이런 시점에 유선 레코더라니 조금 구시대적으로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녹음 기능이 최신 마이크에 탑재됐다는 건 그만큼 컨텐츠의 사운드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 사운드의 비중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제품은 무선 기능을 빼고 소리를 담는 데 집중한 녀석입니다. 제품의 가격이 삼십구만 구천 원인데 여기 함께 동봉된 핀마이크의 가격이 이십일만 사천 원이에요. 백만 원대 디오스에 들어가는 고급 마이크를 넣어준 건데 이것만 봐도 수음 퀄리티에 꽤나 신경을 쓴 모양새입니다. 자, 야외로 잠깐 나왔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춥지도 않고. 어, 피알투의 레코딩 스펙은 샘플 레이트 사십팔 킬로헤르츠에 모노일 때 삼십이 비트 float 레코딩 되고요. 스테레오일 경우에는 이십사 비트까지 레코딩 됩니다. 어, 삼십이 비트 장점에 대해서는 <laughs> 정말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한마디로 레벨 피크를 친 오디오도 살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gain을 좀 올리고. 어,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주, 주변이 바로 도로 옆이라 되게 시끄럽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소리가 완전히 다 깨졌죠. 네, 요거 레벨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레벨이 깨진 소리도 가볍게 복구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삼십이 비트 float 레코딩의 매력 되겠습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주, 주변이 바로 도로 옆이라 되게 시끄럽네요. 피알투는 유선과 무선 두 가지 타입의 타임코드 동기화를 지원합니다. 먼저 무선 동기화는 티씨원이나 티씨에스엘 같은 외부 generator와 연결되고요. 사이더스 앱을 통해 여러 대의 기기를 한 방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전에 디오스 리뷰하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클릭하셔서 체크해 보시고요. 아, 두 번째는 유선 연결입니다. 내 카메라가 유에스비 타임코드 입력을 지원한다면 피알투와 연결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오즈모 포켓 쓰리와 연결해서 두 기기의 타임코드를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타임코드를 한 대와 연결하는 경우는 드물죠. 이럴 때는 피알투를 마스터로 두고 각 카메라와 한 번씩 싱크를 물려주는 jam sync를 사용합니다. 이게 각기 장단점이 있는데요. jam sync의 경우 외부 generator 없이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녹화가 끝날 때까지 카메라의 전원을 끄면 안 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적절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녀석은 마이크와 오디오 장비 사이에 연결해서 백업 녹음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 위쪽 toggle 스위치를 통해 피알투의 전원이 꺼져 있어도 송신기 마이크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 삼 점 오 투 엑스엘알 케이블을 사용해서 뭐 다양한 마이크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핀마이크 이외에 여러가지 다른 마이크들을 연결을 해서 한번 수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는 로드 비디오 마이크 엔티지 연결해서 수음을 받아보고 있고요. 이 마이크는 자체 프리앰프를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gain이 부족하다면 마이크 자체에서도 gain을 boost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른 마이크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로드 비디오 마이크 고 투로 바꿔서 수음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자체 프리앰프가 없는 패시브형 마이크입니다. 하지만 마이크 자체가 워낙 크게 수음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따로 boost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부족하다고 하면 이 데이티 피알투에서 gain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엑스엘알 마이크 젠하이저 엠케이 육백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아, 아, 아. 자, 연결을 했습니다. 아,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피알투의 팬텀 파워 기능은 없습니다. 엠케이 육백은 안쪽에 에이에이 배터리를 넣어서 자체적으로 팬텀 파워를 공급해주는 마이크라 연결이 가능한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푸우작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반갑습니다. 숭구리당당 숭당당 수구수구당당 숭당당. 피알투는 아주 작은 녀석이지만 피씨나 패드, 폰과 연결해서 별도의 소프트웨어 없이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은 아이패드 미니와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녹음을 받아보고 있고요. 물론 피씨나 스마트폰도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간단한 보이스 더빙이나 팟캐스트, 스트리밍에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아, 다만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사용할 때는 이 모니터링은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디테일과 간단한 사용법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면에 컬러 엘시디 있고요. 여기 꽤 밝아서 시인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버튼은 딸랑 두 개뿐인데요. 앞쪽 다이얼 버튼과 옆쪽에 있는 전원 버튼, 이 두 가지로 전부 조정합니다. 위쪽에는 오디오 in out 단자 있고, 요 가운데 있는 toggle은 아까 말씀드린 백업 전원용 pass-through toggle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유에스비 입력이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요걸 피씨와 연결해서 오인페로 쓸 수도 있고, 유선 타임코드 동기화, 또 외장 배터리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기능들의 잡다한 기능이 다 빠져서 배터리 러닝타임이 엄청 길어요. 뭐 배터리 종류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로 최대 삼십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디제이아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자체 배터리가 들어있는 충전식이고, 디오스 같은 경우는 배터리 교환식이죠. 보통 방송 프로그램에선 이런 배터리 교환식 마이크를 훨씬 선호하는데요. 이런 충전식 마이크는 꼭 충전 시간이 필요해요. 아무리 짧다고 해도. 하지만 배터리 교환식은 이 배터리만 갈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여러 명의 패널이 나오는 예능 프로나 인터뷰 같은 경우에 대부분 녹화 시간이나 대기 시간이 굉장히 길죠. 만약 요즘 나오는 이런 충전식 마이크를 쓰게 되면 전원이 다 되면 마이크를 충전해야 합니다. 또 마이크를 충전하는 동안 다른 마이크로 교체를 해야 돼요.
이 상황에서 인원까지 많다. 네, 백 퍼센트 사고로 이어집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제작사에서 이런 배터리 교환식을 선호하게 됐죠. 그 중에서도 삼십 시간 녹음은 굉장히 긴 러닝 타임입니다. 무선 기능을 빼고 긴 배터리 타임과 가성비, 이렇게 두 가지를 살린 셈인데 어, 요거 꽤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자, 배터리 안쪽 보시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삼십이 기가 메모리 들어있고요. 최대 백이십팔 기가까지 지원됩니다. 어, 그리고 마이크는 이렇게 돌려서 잠그는 형식이라 빠질 일 없고요. 허리에 찰 수 있는 벨트 클립 holster가 함께 제공됩니다. 자, 아쉬운 점은 딱 두 가지. 모노 녹음일 때는 삼십이 비트 float 레코딩이 지원되지만 스테레오 녹음 시 이십사 비트로 제한된다는 점. 요즘 웬만하면 다 삼십이 비트가 지원되는 시대인데 요건 조금 아쉽고요. 두 번째는 모노일 때만 실시간 모니터링이 된다는 점. 스테레오 녹음 시에는 실시간 모니터링은 안 되더라고요. 이게 녹음 후에 재생할 때만 모니터링이어서 요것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전반적인 수음질 지금 들으시는 대로 꽤 괜찮습니다. 모노일 때는 삼십이 비트 float 레코딩이라 깨질 염려도 없고요. 타임코드 지원되고 다양한 마이크와 연결되고 가성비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행사 촬영하시는 분들께 정말 유용할 것 같은데요. 한번 지나가면 다시 못 돌리는 게 행사 촬영이죠. 그래서 백업 백 백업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 건데요. 웨딩 촬영하시는 감독님들이나 나는 행사 촬영이나 인터뷰 촬영이 굉장히 많다 하시는 분들은 deity pr-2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푸우작가 물러갑니다. 푸바!